전대 후문의 드로잉 카페 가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잠깐만. 어디 있지? 아, 여기 있다! 찾았어! 찾았어! 안녕하세요.
그다음에 이거는 미니젤의 색연필이랑 파스텔로만 이용하시는 거세요.
네.
완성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시고요.
네. 근데 이게 다 채가 돼 있는 거예요?
이거는 도안이 있는 거예요.
아, 도안이 다 있어요? 그거 펭수하고 싶은데.
향수의 자유화로 하셔야 돼요. 하실 거면.
근데 이거 혹시 보고 그릴 수 있는 건 없나요?
휴대폰으로 보셔야 돼요.
여러분, 나 펭수 사진 좀 갖고 올게요. 팽하! 이제 눈 위에 쳐다보고 있는 거야? 앞에 보고 있는 거라고 이게? 눈이 위로 가 있는 게야? 뭘 펭수한테 왜 그래요? 어떡해. 나 후회돼. 아니 펭수 내가 왜 펭수했을까? 생각보다 어려운 게 아니라 너무 어려운데? 있어 보이지? 이거 말고 다른 거 그리자. 뭐 그릴까? 자화상 그리라고? 자화상은 별로 안 그리고 싶은데요. 저 그림 그리고 있어요.
펭수다.
안녕. <laughs> 개웃기네. 펭수는 전국인데 나는 잽도 안 되지. 잽잽. 아, 나 이거 너 진짜 잘 그리면 어떻게 하지? 내가 딱 그렸는데 갖고 싶어. 그러면 어떡해? 여기요? 전대요?
말도 안 돼.
<laughs> 아, 진짜 재미없어. 짜증나. 기분 나빠. 발바닥 3개. 야, 펭수 다리 왜 닭발처럼 생겼어? 닭발처럼 생긴 거 맞아? 봐봐. 다리 이래. <laughs> 똑같아? 얘 이게 똑같다고? 뭐 또 그렇게 말해주니까 또 좋네. 천 구겨진 주름까지. 당연하지. 이게 실력자란가?
와우.
아, 근데 펭수 다크서클 쩔어. 하나, 둘, 셋. 아! 아, 입술 따로 코 따로구나. 봐봐. 아, 왜 이렇게 이상하지? 왜 이렇게 돼지 같냐? 미술 전공 안 해요. 제가 잘 그린다잖아. 다행히도 미술. 아니, 미술 전공 안 하는 사람 치고는 잘 그리는 거 아니야? 중국산 짝퉁.
<laughs> 뽀로로 안경 안 쓴 것 같아. 어떡해. 회색만 그리면 끝난다, 그래도. 아니, 근데 펭수 좀 잠 못 잔 것 같지 않아요? 좀 누가 힘들게 했나? 여러분 다 그랬어요. 이제 마지막 라스트 병. 짠! 됐어. 여기 오면은 봐봐. 진짜 집중하게 돼요. 점점 발전하는 그날까지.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뭔가 여기에서 이렇게 하니까 힐링도 되고요. 너무 행복해요. 기분도 좋아진다 그래야 되나? 펭수 이제 그만? 아, <laughs> 펭수가 떠다니네. 왜 안 가냐? 아, 나 가고 싶은데. 여기 대박. 귀여워. 펄다. 펠. 깜짝 놀랐어. 봐봐. 어머, 귀여워. 어떡해. 너무, 너무 귀엽다. 야야야, 뽑았어, 나. 와, 대박 사건. 똑같다. 방종할게요. 처음부터 끝까지 있어주신 분들, 중간에 왔다가 가주신 분들, 마지막까지 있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뿅.